건강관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AI 건강관리 앱 헬스매치를 소개해 드립니다. AI 음식 인식부터 운동 인증, 아바타 꾸미기까지 직접 써본 후기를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점심으로 고구마 2개, 계란 2개로 간단하게 해결했는데요. 식사 후 헬스매치 앱을 열고 AI 음식 인식 기능을 써봤습니다. 카메라로 접시를 딱 한번 찍었더니 고구마와 계란을 자동으로 인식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에 칼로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정보까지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예전엔 일일이 영양소를 인터넷에 검색해서 입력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찍기만 하면 되니까 훨씬 간편합니다. 식사하고 10분쯤 지났을까요? 앱에서 알림이 옵니다. 오늘 점심은 드셨나요? 그래서 고구마 2개랑 계란 2개 먹었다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바로 식단이 자동으로 기록되면서 AI가 적절한 탄수화물과 단백질 조합이에요. 오후에도 힘내세요 라는 피드백을 주더라고요. 마치 진짜 식단 트레이너가 옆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운동 역시 빠질 수 없겠죠. 저는 저녁에 유튜브에서 자세를 참고하면서 20분 정도 스트레칭과 가벼운 근력 운동을 했습니다. 끝나고 헬스매치 앱에서 운동 완료 버튼을 눌렀더니 운동 시간, 소모 칼로리, 루틴이 자동 기록됐고 SNS 공유 버튼도 함께 나옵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 등에도 올릴 수 있더라고요. 운동 인증도 하고 성취감도 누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운동을 완료하면 덤벨 코인이라는 보상이 들어오는데요. 이걸로 앱 내에서 나만의 아바타를 꾸밀 수 있어요. 배경을 체육관 테마로 바꾸고 캐릭터에게 운동복 스타일 상의를 입힐 수도 있답니다. 소소하지만 이런 꾸미기 기능 덕분에 내 취향에 맞게 앱을 사용하면서 운동을 계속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생깁니다. 그리고 헬스매치엔 맛집 검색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식단 프로그램 중에 자유식단 메뉴에 들어가면 내 위치 기반 맛집 리스트가 뜹니다. 건강식 위주로 필터도 걸 수 있어서 식단 중일 때 외식 메뉴 고르기가 진짜 수월했어요. 무조건 닭가슴살 말고도 샐러드 전문점이나 현미밥집 같은 곳도 추천해줘서 현실적인 식단 유지가 가능해집니다. AI가 똑똑하게 나의 식단, 운동 루틴을 잡아주는